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7월 7일 금요일입니다. 자, 어제 제가 이제 지금 오늘 제가 아침에는 한 세 꼭지 정도 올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첫 번째 꼭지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여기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죠? 미국 시장이 지수를 하락시키고자 하는 의도를 보이고 있다. 그죠? 어제 우리 시장이 먼저 하락하고, 그죠? 미국 시장 어제 다우지수, 나스닥 전부 다 5일선을 깼습니다. 이제 그 부분은 제가 첫 번째 꼭지에 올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시고요. 그러면 지수가 하락한다고 해서 뭐 수익을 낼 수가 없느냐? 하락할 때 오히려 더 좋습니다. 어제 저희들은 시장이 박살나도 제가 상한가 종목을 잡아드렸거든요. 어제 상한가 종목이 하나도 없었어요. 상을 찍고 밑으로 내려왔는데 어제 특징이 그렇죠. 그죠? 그러면 이런 하락장에서는 종목이 더 딱 빛을 발하거든요. 상승장에서는 너도 나도 막 이렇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이 지금 하락장에서는 수급이 싹 몰리기 때문에 그 몰리는 그 종목에서 딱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느냐, 이제 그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오늘도 이제 어떤 종목이 강한 종목이 나올지는 봐야 되겠지만은 제가 여기서 월요일부터 계속 뭐 말씀드렸습니까? 자동차 부품주 다시 한번 강조한다. 자동차 부품주. 결국에는 어제 성우하이텍 제가 우리 방에서 자동차 부품주 상한가가 나왔지요. 그러니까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제가 이렇게 올려놨던 이 썸네일에서 일정들 이렇게 월요일 날은 내가 어떤 일정들이 있을 거다 쭉 말씀을 드리고, 그죠? 그와 관련해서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 거다 쭉 올려놨잖아. 그죠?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셔가지고 관심창에 올려두고, 그죠? 꼭 집어서 뭐 종목을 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죠? 딱 여러분들이 조금 볼 줄 알아야죠. 그러면 그런 보는 부분이 좀 어렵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도움을 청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 좀 배우면은 지금 새로 오신 분들이 엄청 빨리 눈을 뜨는 거예요. 계속 저한테 질문하고 이제 그들이 몰랐던, 그죠? 그런 부분들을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 아, 그래 내가 야 진짜 빠르다. 요즘 주식 하시는 분들은 진짜 브레인이다. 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깨친다는 거죠. 자기들이 몰랐던 아, 이 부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했는데 아, 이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수익 구조를 형성하구나. 빨리 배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지금 시장이 박살이 나도 갈 수 있는 종목이 뭐냐면 이 딱 시장이 이제 하락 포지션을 잡으면은 테마가 형성이 되거든요. 지금 보면은 뭡니까? 반도체 원료에 들어가는 뭐 갈륨, 게르마늄 뭐 이렇게 해서 지금 테마가 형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보면은 처음에는 RF 머티리얼즈가 좀 고개를 들고 난리를 쳤는데 이제 좀 동국 RNS, 어제는 또 풍국주죠. 그죠? 한국철강, 그죠? 이 꼬리가 막 이렇게 윗꼬리가 달려도 <laughs> 요즘은 이런 윗꼬리 달린다고 팔아먹는 게 아니고, 그죠? 오늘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또 그림이 달라지거든. 유니온, 그죠? 희토류, 유니온 머티리얼즈, 뭐 한일화, 그죠? 삼화전기, 이거 한번 다 했던 뭐 폐배터리, 그죠? 삼화전자, 이런 종목들이 테마를 지금 이루면서 종목들이 자꾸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뭐냐? 요런 것들이 지금 시장이 하락할 때 요렇게 그룹이 형성되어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시세를 발휘할 수도 있고, 또 어떻냐면은 어제 또 특이사항이 뭐였냐면은 오염수 관련해서, 그죠? 어제 우양이 딱 나왔다라는 겁니다. 우양, 이 우양은 뭐 핫도그죠, 그죠? 이제 그 못 먹으면 이 지금 푸드나무라든지 마니크 FNG라든지 마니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예요? 육개잖아, 육개, 그죠? 요런 것들을 살짝 잠재워 놨지만은 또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바람이 불면은 막 치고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소금 관련해서는 뭐 보라티알, 인산가, 뭐 신송홀딩스, 샘표, 뭐 샘표싱프, MSC, 뭐 이런 MSC 이거는 설탕이네요. 뭐 이런 정도로 움직이는데, 이런 종목들도 이제 좀 한번 좀 보지만은 현재로서는 요렇게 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하고, 그리고 이제 좀 더 가면 뭐 설탕도 움직일 수 있을 거고, 그죠? 설탕은 지금 이제 7월 14일이니까 뭐 일정이 다 돼 있네, 그죠? 아스파탐 관련해서, 그죠? 발암물질로 규정하는 거. 그럼 또 미래생명자원, 한탑, 누보, 요 그림들이 살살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그죠? 요렇게 지금 보면은 해지성 종목들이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보면은 갈륨, 요 제가 올려놨던 갈륨, 게르마늄, 요런 관련 종목들이 자꾸 이렇게 새롭게 종목들이 형성되는 거, 요것들이 테마가 강해진다라는 겁니다. 어제 만들어졌잖아, 그죠? 어제 지금 처음 페라이트하고 희토류가 만들어졌는데 그게 막 풍국주 정도 붙고, 그죠? 그리고 또 한일 철강도 붙고 막 이렇게 같이 자꾸 나오는 것이 테마의 파일을 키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 보시고 뭐 오늘도 한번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시장이 박살나려고 하나, 예, 제가 아침 올려드렸던 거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 이번 코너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